정말 <laughs> 정말 총공격!
Right away, as you command.
지금 아니면 못 없애. 가, 가, 그냥. 얘들아 가. 인해 전술이다. 인민군 전술이다 이거. 가자. 그렇지. 인원수 앞에 아무것도 없죠? 가자. 오케이. <laughs> 됐어. 군인 3명 죽고. 근데 다행인 건 덕분에 전리품도 많이 얻었고요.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인원이 줄어들면서 식량난과 세금난을 동시에 해결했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어쨌든 숙원사업 끝. 드디어 밀어냈다. 그러면 드디어 우리가 이 비옥한 땅을 얻었기 때문에 농사라는 걸 한번 지어봅시다. 역전된 마을 12년 차에는요, 먹을 거를 일단 해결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겠습니다. 12년도 시작했고요. 빠르게 밭을 개간합시다. 와, 인구수 엄청 많아졌어요. 일꾼이 지금 16명이 있어야 되는데 14명의 잉여 자원이 있거든요. 이거를 전부 다 농사력으로 돌리겠습니다. 13년도 시작. 식량과의 전쟁. 우리도 밀이란 걸 한번 캐봅시다. 밀을 캐고 비옥도 높이고 밀을 캐고 한 해는 잡초 좀 더 낮추고요. 비옥도 85%. 비옥도를 되게 높게 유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농사할 때. 풍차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게 또 혐오시설이네. 쪽으로 빵 바로 재배할 수 있게끔 쪽으로 일단 만들어 놓읍시다. 곡물창고까지. 요렇게가 한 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침략자가 온다고? 6명 가지고 될까? <laughs> 일단 와보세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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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일단 각개격파로 잡아봅시다.
오, 이게 적들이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막상 싸우면 할만하거든요. 와, 근데 저장시설을 부시고 갔네? 먹을 거 다 털렸고요. 아, 이 방어시설을 빨리빨리 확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미리 식량이 압도적이긴 하다. 풍차도 완성이 됐고요. 빵집 미쳤다. 와, 빵집은 또 호감도가 있어요. 야, 의도하지 않았지만 이 사이에 빵집이 들어가면 굉장한 호감도작이 되고요. 그리고 보험용으로 과일 잘 자라고 있습니다. 매년 생산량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드디어 빵이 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제발 식량난이 끝나기를 바라봅니다. 항상 도로가 잘 돼 있어야 왔다 갔다 잘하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자리를 계속 만들고 있고요. 훈제소는 4개가 맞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일단은 지금 15년도까지 진행했고요. 기본적으로 저 음식 생산시설하고 빵까지는 만들었거든요. 방어시설이 더 필요할 것 같고, 대장간 지어가지고 테크를 쭉쭉 타보죠. 그러려면 필요한 게 철이 필요한 거죠. 철은 또 어디서 만드느냐. 철광. 아, 광업을 또 뚫어야 되는구나. 자, 여기 있다, 광업. 14개월 기다려야 되는데? 아이, 너무 먼 거 아니야? 그러면 돈을 좀 챙겨가지고 아카데미라는 걸 한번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연구 시설이 너무 오래 걸려서 아카데미 이걸 하나 짓긴 해야 돼. 이쪽 라인을 약간 연구 시설로 꾸며야 될 것 같아요. 아, 광업을 빨리 뚫어서 도구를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도구가 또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있어가지고 농부가 많아져서 그런가 봐요. 그리고 마을을 좀 정형화를 시켜야 돼. 이게 때 되면 또 왜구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이제는 좀 방어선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일단 저 북쪽부터 연결을 합시다. 여기 라인을 연결을 할 건데요.
계절마다 조금씩 조금씩 방어시설을 늘려보죠. 그래서 이쪽은 거의 픽스가 됐으니까 57개. 딱 요 정도 또 투자합시다. 해가지고 왼쪽에 성벽을 늘리겠습니다. 자원 회수. 오, 이런 게 있구나. 이거 왜 못 봤지? 여기 자원 회수도 한번 해보죠. 오, 와우. 도구 4개나 얻었다. 와, 다행이죠. 도구 지금 하나도 없었는데. 오, 아카데미 지었다. 종이가 없어. 아, 종이도 필요하구나. 어쨌든 조금이라도 빨라지겠죠? 종이는 다음 무역 때 살 수 있으면 사보죠. 아, 여기 있다. 광업 뚫었고. 자, 드디어 철기 시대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철광까지 뚫고요. 일단 16년도에 접어들었습니다. 아직은 생존 중. 세금은 계속 후달리고 있고. 일단은 철광산. 드디어 철광을 캐기 시작했고요. 6명까지 투자합시다. 일단은 철광을 캐기 시작했잖아요. 아, 이 주조소가 필요하구나. 단조 스킬 트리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지식생산. 됐다. 드디어 철기로 가나요? 단조. 주조소 해금. 주조소 드디어 만들 수 있다. 하하하. 철기 쪽을 반대편으로 넣어야겠구나. 이게 뭐죠? 바구니. 바구니를 생필품이니까 이쪽 비누공장 옆으로 옮기고요. 저 비누공장 자리에다가 주조소를 짓겠습니다. 가자, 철기 시대로. 이제 서쪽은 방어가 끝났는데 꼭 이렇게 서쪽을 단단하게 해놓으면 동쪽에서 쳐들어올 것 같다는 이 더러운 기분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쵸? 항상 여기를 방어해놓으면 여기서 쳐들어오더라고. 21명의 일꾼이 필요하다. 근데 어쩌죠? 지금 인구가 없는데. 아, 여기 주택공사 하고 있으니까. 자자자, 여러분 지금 저출산이에요. 저출산. 겨울에 할 일 없잖아요, 여러분들. 에? 집에서 쉬잖아. 예쁜 사랑 하라고. 인구수 늘려야지. <laughs> 1인 가구당 아이를 6명씩 낳으란 말이에요. <laughs> 그래야 나라가 발전이 있지.
아니, 집은 따뜻하지. 제가 또 장작은 기가 막히게 보급하고 있는데 따뜻한 집에서 배불리 먹고 할 일 없으면, 응? <laughs> 어? 할 일 없으면 밤은 길잖아. 겨울밤이 얼마나 길어. <laughs> 자, 어느덧 17년도에 이르렀고요. 밭은 지금 2개, 3개까지 잘 굴러가고 네 번째 밭도 개간 중입니다. 잡초랑 돌투성이 많이 없앴고요. 좋아요. 밀은 이제 넘쳐나겠죠. 이제야 좀 살기 좋은 동네가 됐고요. 근데 이렇게 평화의 시대가 오면은 꼭 이제 외적이 쳐들어올 때가 됐죠. 조심합시다. 그리고 우리 지금 큰 문제가 지금 도구가 이제 하나도 없거든요. 올해는 지금 아직은 철기를 생산을 못하고 있어서 올해는 꼭 도구 상인이 와야 돼요. 지금 3년째 도구 상인이 한 번도 안 와가지고 지금 큰일 났는데, 돈은 많은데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중장비도 사야 되는데 주조소를 이쪽으로. 제발 제발 올해는 철기 상인 와야 된다. 제발. 왔다. 철기 상인 왔다. 아, 살았다. 중장비 이거 되게 많이 필요하거든요. 작년에 돈 많이 벌어놨어요. 이거 5개까지 구매하고요. 그 다음에 도구 사야 돼. 도구 안 파나요? 어? 야, 너 철기상인인데 왜 도구를 안 파냐? 에? 어? 도구 안 판다. 아이고. 일단 중장비가 이런 테크 건물 만들 때 필요해가지고 중장비는 지금 여유있게 샀고요. 문제는 도구가 없으면 능률이 엄청나게 떨어지거든요. 지금 도구를 생산을 못해, 아직은. 그래가지고 도구를 구매를 해야 되는데 지금 도구를 판매하는 상인이 안 오고 있어. 지금 3년째 안 왔어요. 3년째. <gasps> 침략자 북쪽이죠? 북쪽이면 제가 방비를 좀 해놨죠, 여기. 이번에는 좀 깔끔하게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잠깐만. <gasps> 양쪽에서 쳐들어오는데? 서쪽과 동쪽? 와, 큰일났다 이거. 비상. 야, 이번 좀 많이 비상인데? 작전을 잘 짜야겠는데요? 일단 북쪽에서 막고 여기서 오는 건 좀 천천히 막는단 마인드로.
오케이, 망루 통해서 좀 깔끔하게 막고 있고요. 오케이, 북쪽은 됐어. 이 정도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와, 여기 얘들아, 우리 까마귀 부대 화이팅! 야, 군인들 평소에 먹고 놀았으면 이럴 때 잘 싸워야 될 거 아니야. 됐어, 됐어. 내려가자. 북쪽은 됐고요. 아, 이쪽이 문제인데. 지금 화살이 없거든요. 후퇴 한번 하고 화살 충전하고. 아, 여기 어떻게 막냐? 잠깐, 사냥꾼들 어딨어? 사냥꾼들, 사냥꾼들, 너네가 유도를 해. 어, 창고 털린다. 어? 약탈당했대. 내 이놈들. 안 돼. 아이, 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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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자. 아, 내년에는 꼭 방어 잘한다. <laughs> 아이, 참. 아, 근데 저 정도는 줄만했어. 그래도 주민들 안 죽은 게 어디야. 북쪽을 좀 깔끔하게 막아가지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방어선을 잘 짜야 될 것 같습니다. 상의, 제발 도구 팔아주세요. 하나? 아니, 내가 사야 되는데 네가 산다 하면 어떡하냐? 에? 도구상이 나눴다. 큰일 났다. 그러면 방법이 없어요. 이왕 이렇게 된 이상 빠르게 자급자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대장간. 지금 자원은 충분히 모았거든요. 중장비도 있고. 여기에 사활을 걸자. 그래, 더 이상 사면서 쓸 수는 없잖아. 아, 양동작전을 올줄 몰랐다. 그쵸? 저 자식들 북쪽을 소리를 내고 서쪽에서 들어와서 털어갔어. 똑똑하잖아. 와, 금 다 털렸어요. 그래도 밀농사가 잘 돼가지고 식량 걱정 없죠? 자원 걱정 없죠? 됐어요. 이거 지어가지고 도구만 자급자족 하면은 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아, 잠깐, 석탄도 있어야 되구나. 석탄, 잠깐.
야, 철기시대 가는데 좀 빡센데요. 자, 이 공사에 모든 걸 걸어야 됩니다. 빨리빨리 우선순위. 13명. 인구수야 많을수록 좋죠. 받아들입니다. 빨리빨리. 인구수 많으니까 빨리빨리 건설해주세요. 도구를 생산해내야 됩니다. 도구 생산을 못하면 마을이 망해요. 상인이 안 왔어. 자, 숯가마 빨리빨리. 아, 우리 마을 이제 소문났나봐. 이주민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인구수는 어느덧 200명을 돌파했습니다. 처음 12명에서 시작했는데 200명이 넘는 거대한 마을이 돼가고 있어요. 이쪽은 지금 바위 때문에 성벽 공사가 막혔고요. 남쪽으로 성벽을 또 조금씩 늘려봅시다. 번식력도 있었고, 근데 보면은 아기가 12명밖에 안 돼요. 어린아이 35명, 청소년 48명. 아, 맞네. 성인 92명인데 아이가 90명이면 거의 한 부부당 자녀 2명씩은 낳았다는 소리네. 나쁘지 않은 번식력. 번식력이라고 하니까 좀 표현이 그렇다. <laughs> 번식력? 됐다. 숯가마. 숯가마로 투자 왕창 하고요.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일단 검 생산하지 말고요. 중장비도 말고 도구만. 도구가 필요해. 어쨌든 시간이 흐르면 도구는 자체적으로 수급이 된다는 소리니까 한시름 낫습니다. 병영을 지금 서쪽이 좀 약하잖아요. 이게 자체 벙커 역할도 되거든요. 일단 서쪽으로 좀 놔둬서 이쪽이 창고존이 있으니까 이쪽을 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놔둬가지고. 자, 이제 수치 나오면서 주조소도 돌아가기 시작했고요. 철 생산 중. 더 많이. 인구수 많아. 철이 나와야. 오케이. 비축 중. 도구 생산 들어갑니다. 오케이. 도구 생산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와, 이제야 좀 한시름 났어요. 자원, 도구, 오케이. 플러스로 돌아섰고요. 됐습니다. 와, 이러면 진짜 이제 안정적이죠. 밭 4개까지 굴리기 시작했고요.
다음 인구수 들어오면 농장 더 늘려도 될 것 같아요. 철기 시대까지도 됐고 이 마을은 굉장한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위기는 없다. 남쪽까지 성벽 늘리고 있고요. 서쪽은 다 됐어. 이제 북쪽도 이 바위 다 캐내면 쭉쭉 가면 되고. 세금 늘어나니까 잠깐만 우리 인구수가 좀 남나? 병사 2명 더 뽑죠? 징집. 이제 국방력을 늘릴 때가 됐습니다. 2명 더 뽑도록 하죠. 야, 농사 진짜 이쁘게 되고 있다. 밀 60개. 빵 엄청나게 쌓이고 있습니다. 먹을 게 넘쳐 흐르죠. 이러면 이제 집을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굉장히 윤택해졌거든요. 농가를 업그레이드 시키려면 호감도가 60%가 필요하고요. 마을회관이 3tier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마을회관 3tier를 목표로 갑시다. 업그레이드 하려면 금 3000개가 필요하고요. 판자가 200개가 필요한데 판자를 400개까지 보유해봅시다. 그리고 마을에 철기가 보급이 되기 시작하면서 업그레이드 표시가 떴거든요. 사냥터 업그레이드를 하면 뭐가 더 좋아지지? 일단 하나만 업그레이드해서 확인해보죠. 이러면 고기를 더 많이 땡겨올 수 있나? 그리고 여기는 우물 확정이니까 여기 우물도 업그레이드해서 효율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비교해볼게요. 우리 철 지금 몇 개지? 45개. 와. 도구도 마구마구 늘어나고 있고. 이제 인구수만 더 계속 인구수 이제 약간 뭐라 그러죠? 치안? 문명? <laughs> 아무튼 내정 이쪽으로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 먹을 거랑 도구랑 뭐 이런 것들 의식주는 다 해결이 됐으니까 이제는 발전만 쭉쭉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이제 덫을, 업그레이드하면 덫을 놓을 수가 있네. 그러면 사냥꾼들을 업그레이드를 하나씩 하나씩 해보죠. 이러면 고기를 엄청나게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사슴들 그만 드시죠. <laughs> 사슴들이 우리 밀 다 먹어버리는데?
응, 그만 먹어요. 이래서 사슴들이 줄어들질 않는구나. 에? 밭의 절반을 처먹었는데? 아씨. <laughs> 야, 농사 뭐하냐. 이거 빨리 다 잡아. 고기. 풀을 고기로 바꿔라. 여기 이 동네 사슴들 싹 다 잡아버리세요. 네. 봅시다. 우물이 업그레이드하면 물 용량 300, 300, 99고요. 거의 한 100 정도가 늘어나는구나. 좋습니다. 일단 마을회관 3단계 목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8년 차고요. 18년? 어감이 좀 그런데? 아무튼 <laughs> 18년 차고 인구수는 220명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철기 시대에 접어들었고요. 국방력은 지금 8명의 군수부대까지 완성을 자경단을 꾸렸고요. 입구마다 방어시설 하나씩은 놔둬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설마 강을 건너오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쵸? 큰 강은 자연적인 방어선이고요. 여기까지 해서 마감 지어버립시다. 그러면 남쪽 방어선도 끝났습니다. 마을의 외곽 방어선이 슬슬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잠깐만. 문명이 발전을 하면서 쥐가 지금 창궐하기 시작했거든요. 쥐가 음식을 먹는다. 그래서 이 쥐잡이 건물이 필요하구나. 이게 가면 갈수록 괴롭히는 것들이 많아지네. 오케이, 쥐도 잡으면 고기 아니겠습니까? <laughs> 쥐잡이꾼 약간 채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 200개 됐습니다. 가자, 3tier로 대공사. 우리는 다음 문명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올해가 방벽공사 마무리하기로 했으니까 방어시설 여기도 마감을 칩시다. 그리고 이러면 성벽 부르는 것도 드디어 3년, 2년 걸렸죠. 2년 만에 외곽 공사는 끝이 났습니다. 우리 마을은 한결 더 안전해졌고요. 한층 더 안전해졌고 인구수는 260명 돌파 중입니다. 드디어 3단계에 왔고요. 그러면 이제 농가들을 다음 티어로 가야 되거든요. 봅시다. 뭐가 필요한지. 세 가지의 먹거리가 필요하고요. 호감도가 60% 필요하고 양초와 도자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맞춰줘 보죠.